9그릇.
10그릇을 시켰는데 짜장면이 그거보다 적잖아요.
자, 다 됐다 해.
10그릇.
맞네요. 10그릇 맞군요. 잘 먹을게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 네, 띵호 반점입니다.
아, 거기 짜장면 집이죠? 여기 짜장면 6그릇만 빨리 가져다 주세요.
네, 빨리 가져다 드릴게요.
자, 다 됐다 해.
5그릇.
아, 6그릇을 시켰는데 짜장면이 그보다 적잖아요. 자, 다 됐다 해.
6그릇.
아, 6그릇 맞아요. 아주 맛있겠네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 네, 띵호 반점입니다.
예, 짜장면 7그릇 가져다 주세요. 배고프니까 빨리 가져다 주세요.
네, 빨리 가져다 드릴게요.
자, 다 됐다 해.
7그릇.
네, 7그릇 맞군요. 아유, 배고파라. 잘 먹을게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 네, 띵호 반점입니다.
아유, 배고파요. 여기 짜장면 9그릇 빨리 가져다 주세요.
네, 빨리 가져다 드릴게요.
자, 다 됐다 해.
8그릇.
아, 9그릇을 시켰는데 짜장면이 그보다 적잖아요.
<laughs> 불만불평.
아, 짜장면을 잘못 배달해서 짜장면 다 불었다 해.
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다음에는 잘할게요.